삼삼오오 모여드는 이륜차들. 도대체 오늘 무슨 날이죠? 이륜차들을 정비하기 위한 분주한 소리와 작업들. 이른 아침부터 정비사님들 손이 쉴 틈 없이 바쁘게 움직입니다. 경기도 수원시 지동시장에서 도로교통공단 TBN 교통방송이 함께한 이륜차 안전문화 확산을 위한 생방송 현장으로 바로 가보실까요?
이륜차 무상점검의 날 특집 생방송 김경식의 오토쇼 으라차차! 김경식! 김경식! 이륜차 교통사고는 얼마나 됩니까?
이십이 년에는 이륜차 사고로 사망한 운전자가 무려 한 삼십 명 정도 늘어서 사백팔십 명에 달하고 있다.
네.
그 결과 삼십구 점 팔 퍼센트가 위험운전 행동을 하는 것으로 나타났는데요.
이륜차의 안전은 사실 그 사전에 정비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 정비가 어, 이루어지지 않아서 안전사고가 발생하는 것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생방송 중에도 점검하기 위해 몰려드는 이륜차들 참 많죠? 하지만 평소 정기 점검하기란 쉽지 않은데요.
정기 점검은 자주 받으세요?
아, 정기 점검은 자주 안 받고 오일만 갈죠.
오 일 정도만 가는 경우였는데 네.
예.
오늘 이런 이벤트가 있으니까 찾아오셨어요.
예, 예.
그렇죠?
이번 생방송을 통해 공기압도 체크하고 엔진오일도 갈고 여러 부분을 완벽하게 점검하는 기회였습니다.
네.
가끔 운행하시는 분들은 오일이나 이런 유를 너무 오래 방치해 두셔가지고 뭐 상태는 그렇게 막 좋진 않은 상태도 많았습니다.
네.
뭐 기본적으로 꼭 계절마다 한 번씩은 꼭 방문을 하셔서 뭐 부동액이 들어가는 차는 부동액이라든지 패드, 라이닝, 뭐 각종 그런 소모품 종류를 꼭 점검하시는 게 안전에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이륜차를 안전점검하는 습관과 이륜차 교통법규를 준수해서 모두의 안전을 지켜보자고요.